똑똑한 소비에 익숙한 우리의 시대에 오늘의 본문은 우리들에게 굉장히 어색하게 들리는 본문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공짜 점심과도 같다는 거야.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경건하지 않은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 경건하지 않은 모습을 통해서 죽어가는 모습을 안타까이 여기사 공짜로 죽어주셨다는 거예요. 그런데요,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아무 조건 없이 그 십자가의 은혜를 주었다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조차도 스마트한 성도의 습관이 남아있어요. 무엇인가 큰 기여를 하고 기와장을 올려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. 자꾸 무엇인가 십자가 안에 우리의 가치들을, 대가들을 집어넣기 시작한다면 십자가의 능력은 보여지지 않고 도덕적인 것만, 의로운 것들만 보여지기 시작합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공짜로 주신 은혜는 큰 손해에서부터 나온 겁니다. 왜요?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손실을 손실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. 이 하나님의 사랑과의 관계를 맺지 않은 사람들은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하지만 우리의 의를, 우리의 값을 제하기 시작하면 무엇이 십자가의 힘인지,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을 수가 있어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손해를 입으면서 베푸신 은혜가 있습니다. 우리 시은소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 십자가의 보혈의 피, 하나님의 엄청난 손해에서부터 나온 이 피를 다 체험하셔서 모든 관계에서, 모든 억압에서, 모든 괴로움에서 자유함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